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고려의 충신 김은부 현종의 장인이 되다 고려 세국왕의 외할아버지 김은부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동아시아 초강대국 거란의 멸망 과정 멸망한 거란족 고려로 들어오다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하여 주세요. 고려가 국방을 강화하기 위해서 개경에 나성을 쌓고 국경에 천리장성을 쌓았다 이렇게 다들 설명을 많이 하는데요. 이 설명은 마치 고려가 거란과 계속 전쟁 상태에 있었고 이 전쟁을 계속하기 위해서 천리장성을 쌓았다 이렇게 이해하도록 돼 있거든요. 그런데 아닙니다. 이 천리장성은 거란 쪽을 향해 있지 않아요. 거란을 향해 있다면 서해안 쪽 의주 쪽을 막아야 되는데 그쪽으로 나 있는 성이 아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거란과 전쟁이 끝난 다음에 고려가 거란과 책봉 조공 관계를 회복했다고 했잖아요. 다시 얘기해서 고려 국왕들이 대대로 거란의 책봉을 왔습니다. 언제까지? 거란이 망할 때까지. 거란이 망할 때까지 고려는 계속 거란과 책봉 조공 관계를 맺고 왕래를 한 거예요. 전쟁을 하지 않고 평화적인 관계를 유지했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거란이 갑자기 고려에게 지고 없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중요한 사실이죠. 그래야 그 공백을 메울 수가 있잖아요. 거란으로 다시 한번 와볼까요? 이렇게 영토를 넓혀 나갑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영토를 지도에서 표시하면 이렇게 됩니다. 서쪽으로가 중요한데 서쪽으로는 알타이 산맥까지 가요. 그리고 남쪽으로는 연운 16주를 차지했으니 지금의 중국 베이징 아래쪽까지 내려가요. 거기 백구하라는 강이 있는데 거기까지가 거란의 영토입니다. 북쪽으로의 영토는 사실은 의미가 없어요. 케틀렌 강까지 올라가는데 위쪽으로는 올라갈 수 있어도 올라갈 일이 없으니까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동쪽으로는 바다까지 동해까지 이르게 됩니다. 자, 이런 거대한 영토를 어떻게 통치하느냐. 5개의 도성을 만들어요. 이거 이제 거란 오경이라고 하는데 상경, 동경, 중경, 남경, 서경 5개의 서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상경이 가장 중심이 되기는 해요. 지금 네이멍구에 있는 지역인데 여기가 본영이긴 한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거란의 황제들은 유목의 전통을 그대로 이어가요. 이 황제가 유목의 전통을 이어간다는 건 황제가 양치기했다는 게 아니고 계속 움직입니다. 이 5개의 도성 오경을 만들어 놓고 이걸 계절별로 계속 돌아다니는 거예요. 황제가 계속 움직인다. 그래서 움직이는 국가라고 부르게 되지요. 이렇게 황제가 돌아다니는 이거를 거란말로 날발이라고 합니다. 날발의 날은 도장 찍는다는 뜻이고 발은 사발이라는 뜻인데요. 다시 얘기해서 이거는 아무 뜻이 없어요. 발이라고 하는 거란 말을 한자로 표기한 거겠죠. 자, 이래서 움직이면서 국정을 다스리는 유목 국가의 모습이 날발이라고 하는데 아주 잘 드러난다는 거죠.
아까 거란말 거란의 문화정책 모른다고 했는데요. 거란말 우리 잘 몰라요. 알타이어 족에 속하고 옛날 몽골 말의 조상어 정도가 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정확하게 그 말은 모릅니다. 거란 사람들이 거란어를 계속 썼느냐? 당연히 씁니다. 거란 본토에서는 당연히 거란어를 썼고 남쪽 연운 16주 지역에서는 아마 많은 사람들이 한족일 테니까 여기는 한어 중국어를 썼고 서쪽으로 가면 위구르족이 살잖아요. 거기는 위구르어를 썼을 거고 이쪽 동쪽 만주에서는 여진족이 살았을 테니까 여기는 여진어를 썼겠죠. 여진어고 거란어고 우리는 다 같이 그냥 오랑캐 말이야라고 알고 있겠지요. 역사에서 진행되는 가운데 여진족이 금나라를 건국했습니다. 이때 이 거란 사람들하고 말이 안 통했다는 거죠. 다시 얘기해서 거란어고 여진어고 다른 말입니다. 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요즘 그 언어학을 하는 분들의 얘기입니다만 흉노, 선비, 유연 이런 유목 민족이 사라진 이유는 유목을 못해서가 아니고요. 언어가 사라졌기 때문이다. 언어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 민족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식민지 시대에도 이런 말 많이 했어요. 우리말을 잃으면 우리 민족이 없어진다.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실제로 옛날 유목 민족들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거란은 자기 언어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언어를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문자를 만드는 거예요. 자기 언어를 표기할 수 있는 문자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거란에서도 문자를 만드는데 두 가지가 만들어져요. 거란대자, 거란소자 이 두 가지가 만들어집니다. 이 거란대자, 거란소자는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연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사료를 보면 서기 920년 거란대자를 만들었다라는 기록에는 3000자가 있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문자가 3000개 이거 공부하려면 굉장히 어려웠겠죠. 지금 어디 남아있냐면 비석에 거란대자로 되어 있는 비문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 한자와 비슷합니다. 한자와 비슷한 이걸 가지고 말이 달랐을 테니까. 아마 음과 훈을 이용해서 거란어를 표기하는 우리 이두 같은 거예요. 이런 게 있었다는 거죠. 3000자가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 한 2500자 정도를 찾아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란대자 말고 거란소자란 것도 있는데 이것도 역시 남아있는 게 있어요. 거란소자를 보면 한자를 전부 쓰지 않고 부수만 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우리 한글 같은 음소 문자입니다. 음소 문자는 말하자면 표음 문자고 알파벳 같은 거예요. 이런 거라면 아마 자기들의 말소리를 표현하기가 좋았겠죠. 이거는 중국 주변에 있는 모든 민족의 공통의 관심사예요. 우리도 나라 말씀이 중국과 달라서 그래서 세종대왕이 이훈민정음을 창제했다고 하잖아요.
우리말과 한자가 달라서 우리 문자가 필요하다. 똑같은 필요성을 거란 사람들도 느꼈던 거죠. 그래서 대자도 만들고 소자도 만들어요. 거란 소자는 원래 453 글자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지금 320자 정도의 소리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문자를 만드는 것은 자기들의 정체성을 지키려는 노력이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자, 거란의 멸망까지 이야기를 마저 하죠. 거란이 916년에 건국이 되어서 망한 게 1125년이에요. 그러니까 10세기, 11세기, 2세기 동안 존속한 나라입니다. 짧지 않았죠. 그리고 그 기간 동안에는 동아시아의 가장 강력한 국가 동아시아의 패권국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을 정도의 어떤 위용 같은 게 있었어요. 그가 스스로 망했다라기보다는 외부의 더 큰 적 때문에 망하게 되는데 만주 지역에서 여진이 성장합니다. 여진의 성장은 따로 떼어서 설명을 해야 될 중요한 사건인데 아골타라는 영웅이 등장하죠. 여진 부족을 통일하고 1115년에 나라를 세워서 나라 이름을 대금 우리가 금나라라 부르는 나라를 세워요. 이 금나라를 거란이 공격을 하는데 사료에 따르면 70만 병력으로 공격을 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70만 대군 믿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실패해요. 이 한 번의 전투로 거란이 급격하게 쇠퇴하기 시작합니다. 금이 더 군대를 키워서 오경 중에 상경을 함락시키고 중경을 함락시키고 이렇게 되니까 남쪽에서 거란과 대치하고 있던 1004년 이래로 거란과 싸우지 못하고 있던 송나라가 기회를 틈타서 금나라에 사람을 보냅니다. 우리 거란을 협공하여 이기면 연운 16주를 송의 영토로 인정해달라고. 그러니까 송은 정말 꿈에도 그리던 연주 회복을 이루려고 한 거예요. 그러면 금은 뭐가 좋으냐, 송이 그때까지 거란에 보내던 세폐 이거를 금에 준다는 이런 조건이었습니다. 송의 입장에서는 부담은 똑같아요. 그냥 세폐와 비단하고 은하고 조공을 바치는 대신 영토를 얻게 되니까 둘이 힘을 합쳐요. 양쪽에서 거란을 공격하게 되니까 거란이 더 힘들어지죠. 거란의 마지막 황제 천조제가 사막 쪽으로 드디어 도망을 갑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생포가 되는데 1125년 그래서 거란이 망하게 되는데요. 이걸로 거란이 완전히 망한 게 아닙니다. 거란이 망하기 직전에 1924년에 거란의 황족이 있던 야율대성이라는 사람이 서쪽으로 건너가서 중앙아시아의 카라키타이라는 나라를 세웁니다. 이거 한자로는 서쪽에 있는 요나라 서요라 부르고요. 이 서요가 뒤에 거란을 완전히 멸망시키는 금과 계속 대결을 해요. 그러다가 누구한테 망하냐면 칭기스칸의 몽고에 망합니다. 1218년 칭기스칸이 서쪽으로 진출을 하다가 이 카라키타이를 멸망시켜요. 그래서 거란의 멸망은 1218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와중에 고려와 거란이 한번 거란 유종의 침입으로 또 충돌을 합니다. 고려사에는 이때 고려를 침략해 온 거란을 거란 유종, 유종은 남은 무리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거란의 잔존 무리들이 고려를 침략해왔다는 느낌으로 기록을 해놓는데요. 1906년에 몽골이 건국됩니다. 태무진이 몽골을 건국하고 금나라를 공격했어요. 이 금나라 통치하에 살고 있던 거란족이 기회라고 생각해서 거란 부흥을 시작을 합니다. 야율 유가라고 하는 사람이 자립을 해서 자기 세력을 이끌고 몽골군에 투항을 해요. 그리고 몽골의 도움을 받아서 금나라 군대를 격파합니다. 이때 격파한 금나라 군대가 사료에는 60만이라고 하는데 성공을 한 다음에 이 부흥군 안에서 내분이 일어납니다. 그 내분은 자, 우리가 이제 금나라 군대를 이겼고 부흥에 성공했으니 황제를 칭하자는 사람이 있었고, 어느 한쪽에서는 우리가 그러긴 했지만 몽골의 도움을 받아서 그렇게 된 건데 몽골이 좋아할까 자주파와 친몽파 대립과 갈등이 일어나고 야율 유가를 배신하는 사람들이 생겨요. 배신한 사람들이 이걸 거란어로 어떻게 읽을지 모르겠는데요. 한자로는 일단 가트까 야사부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이 사람들이 야율가로부터 떨어져 나와요. 그런데 이 사람들 사이에 또 내분이 일어납니다. 그 내분의 과정에서 걸로가 자기 무리를 이끌고 몽골을 피해서 도망을 갔는데 도망간 곳이 압록강 넘어서 고려 땅이었던 거예요. 고려는 잘 있다가 갑자기 이 거란족이 막 물밀듯이 몰려 들어오니까 그 당시 고려사에 의하면 거란 유종을 9만 명이라고 해놨습니다. 이것도 믿을까 말까지만 어쨌든 10,000명 규모의 거란족이 막 몰려 들어온 거예요. 오라고 허락한 적도 없고 대책도 없고 그냥 몰려 들어온 겁니다. 다 문제는 이 사람들이 군인만 있었던 게 아니고요. 가족들까지 다 데리고 온 거예요. 말하자면 이게 고려 입장에서는 뭐랄까 좀비대 같은 게 온 겁니다. 막 닥치는 대로 약탈하고 그거 자기들 먹고 막 이러는 상대가 고려의 북쪽 지역에서 일어난 거예요. 고려에서 오랜만에 군대 모아가지고 고려가 전쟁을 해본 게 언제냐면 윤관이 구성 개척한다고 별무반 만들고 했던 그게 1107년이에요. 1107년에 구성 개척하고 1011년에 이걸 여진에게 돌려주고 이 이후로는 고려에 전쟁다운 전쟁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100년 만에 몸을 푼 거예요. 이게 제대로 됐겠어요. 어쨌거나 고려가 나름 선방을 합니다. 이 거란 유종을 계속 밀어내요. 밀어내는데 압록강 쪽에서 온 이 거란 유종을 밀어내면 이 사람들이 어디로 도망가냐면 저쪽 강원도 쪽으로 해가지고 함흥으로 해가지고 두만강 쪽으로 도망을 가요. 어이 됐다 그러면 또 옵니다. 두만강 쪽에서도 이 함흥 쪽에서도 오고 이쪽 의주 건너서 이쪽으로 동서 양면으로 와요. 밀어내면 또 오고 밀어내면 또 오고 이렇게 두 번을 밀어내는데 두 번 또 와요. 그러다가 고려가 안 되겠다.
군대 편성을 제대로 해가지고 소탕을 하기 시작합니다. 북쪽으로 쭉 밀어내요. 밀어내는데 밀려나가던 거란 유종이 이번에는 국경 바깥으로 도망을 가지를 않고 평양 근처에 강동성이라고 하는 데로 다 들어가요. 이거 이상한 일이죠. 북쪽으로 가서 국경 바깥으로 나가면 되는데 그러지 않고 강동으로 들어갔다. 이거는 북쪽으로 가지 못하는 사정이 생긴 겁니다. 그 사정이 이번엔 몽골 군대가 북쪽에서 내려와요. 고려를 보고 내려온 게 아니고 자기들이 지원하는 야율 유가를 배신한 거란족을 쫓아서 고려 땅으로 들어온 겁니다. 이러면서 고려와 몽골군이 처음으로 만나게 되는데, 자, 오늘은 거란 이야기니까 몽골 이야기는 요쯤 하기로 하고요. 강동에 모여있던 거란족을 몽골과 고려 군대가 협력해서 전부 진압을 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을 누가 갖느냐? 그 사람이 전리품이에요. 대부분 몽골 군대가 끌고 갑니다. 그리고 일부를 고려에 남겨놓는데 고려에 남은 이 사람들이 각지에 뿔뿔이 흩어져 살게 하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집단 거주지가 여기저기 생기게 되고 이 집단 거주지를 고려에서 거란장이라고 부르게 됐다는 거죠. 그 사람들의 후손 지금 우리랑 같이 살고 있을 거예요. 거란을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현재는 결과적으로 우리 중에 거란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동전과 지폐 수집에 관한 다양한 영상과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